내가 banker를 베팅하려던 형태에서 타이가 나와서 금액을 낮춰줬는데 맞았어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읽어나가야 되냐면 이 banker선이 일단은 어떤 형태의 포지션을 갖고 있냐를 봐야 되겠죠. 자, 이 banker선은 충돌선의 포지션이었습니다. 그리고 교육 영상에서 얘기한 또 하나의 조심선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형태는 banker의 충돌선의 조심선이 두 개가 교차되는 지점입니다. banker의 포지션과 플레이어 포지션이 교차되는 지점 형태의 기술적인 면의 단어가 바로 충돌선이라는 세 글자의 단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교차되는 지점은 절대 강배수를 베팅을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약배수로 설정을 하되 약배시 맞았을 때 없다 생각하는 금액으로 배수 베팅을 한다든가 하프 배수 베팅을 하는 형태로 베팅 설정을 잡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요 그림 형태는 기술적인 면 형태가 두 개가 복합된 선에서 요 타이 하나 때문에 세 개가 충돌이 일어난 그런 형태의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개구리가 왼쪽으로 튈지 중간으로 튈지 오른쪽으로 튈지를 모르는 형태입니다. 거기다 대고 강한 베팅을 한다라는 것은 바보의 짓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포지션을 분명히 아셔야 되고 기술을 공부하셔야 되고 전략수의 형태를 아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